그리고 주말학교 다니게 된 계기는 여기 엄마가 큰딸이 하나 있었거든요. 알게 돼가지고 여기에 추천을 받아서 왔는데 솔직히 말하면 우리 연수는 중국말을 진짜 싫어했거든요. 중국에 대해 가지고 너무 싫어했는데 여기 학교 오다 보니까 그래도 중국 문화를 알고 싶어하고 중국말도 배우고 싶어하는 게 그래서 다니게 됐는데 이제
중국어에 대한 기초가 하나도 없었거든요. 그래서 초기에 들어왔을 때는 좀 다니기 힘들다고 얘기했는데 세상 오셨네.
울면서 막 교실 안 들어오려고 막 그랬어요.
김장 선생님이 잡아주셔가지고 애가 지금 2학기부터 열심히 다녔거든요. 그래가지고
장학회의 가는 방향이라든지 앞으로의 계획을 같이 고민하고 같이 이끌어가고 또 부모님들도 같이 참여를 해서 어울림 학교의 장단점을 말씀해 주시면 우리도 거기에 고민을 해가지고 앞으로 어울림 학교가 30명이 아니라 300명이 될 때까지 우리 10년, 20년 우리 장학회 회원님들과 저 어울림 선생님들이 합심을 해서 이걸 키워가면 어떻겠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부모들이니까 제일 이게 가슴에 와 오면 이제 이제 뭐 어떤 거 이제 해줬으면 좋겠다는 그런 마음들이 그래서 부모는
어린이들의 달로 우리 곁에 있네. 우리의 최페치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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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곁에 함께 있네.
글로벌 시스템에 맞게 참여했으면 좋겠다 말씀해 주셨는데 그렇게 하도록 우리 부장님이나 학부모님 함께 모여서 우리가 한마음으로 함께 할 수 있도록 지원해 주시기 바라면서 오늘 좋은 조언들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한마음장학회 사무국장 맡고 있는 주성남입니다. 이쪽부터 이렇게 하면서 제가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우리 이주원, 우리 한마음 총연합회 고문이시고 또 우리 한마음장학회 고문이십니다. 이주원. 그리고 우리 이분은 우리 한마음연합총회 사무총장 김세광 사무총장. 아까 이제 축사하실 때 보셨죠? 이군철, 우리 한마음장학회 이군철 회장님, 우리 한마음장학회 수석부회장 이옥화, 그리고 우리 현우 총무, 그리고 우리 김홍매 조직 본부장.
그리고 우리 김현자 이모님, 그리고 박명화, 그리고 끝에 보신 우리 박수아, 오늘 좋은 자리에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그래서 좀 이 시간을 통해 가지고 서로 좀 교류하는 시간 가지고 싶어서, 우리가 또 그 10년간 고생하시면서 지금까지 이끌어 오시고, 그리고 이제 우리 이 부모님들은 또 이 어울림 이 주말 학교에 통해서 아이들이나 부모님들이 어떤 유익이 있었는지 또 좀 듣고 싶고, 또 앞으로 좀 어떤 우리 뭐 장학회 또 바라는 점, 어떤 쪽에 이제 더 도움을 주셨으면 좋겠는지, 또 어떤 것들이 또 필요한 거 있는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말씀 좀 나누고 싶.
솔직히 말해서 학부모 회장을 맡고 있지만 한 게 별로 없어요. <laughs> 그래서 부모들이 이제 추천해서 하긴 했지만 부족한 것도 많고 이제 많이 도와주시고 해서 반 학기 남은 것도 <laughs> 열심히 하고, 그리고 주말 학교 다니게 된 계기는 이제 여기 엄마가 큰딸이 하나 있었거든요. 알게 돼가지고 여기에 추천을 받아서 왔는데, 솔직히 말해 우리 연수는 중국말을 진짜 싫어했거든요. 중국에 대해 가지고 너무 싫어했는데 여기 학교 오다 보니까 그래도 중국 문화를 알고 싶어하고 중국말도 배우고 싶어하는 게, 그래서 이제 다니게 됐는데 이제 올해 <laughs> 졸업식을 하게 됐네요. 그리고 주말 학교 다니면서 현장 학습도 다니고 애기들이 좋아하는 거 보니까 다닌 게 너무 좋고 아쉽기도 해요. <laughs> 올해가 마지막이니까. <laughs> 기회가 있으면 이제 더 <clears throat> 현장 학습이나 참여했으면 좋겠고요. 방학 이제 졸업했어도 아이들이 이제 여기에서 졸업하고 했으니 그래도 이제 주말 학교가 어떻게 커가고 있는지, 어떻게 발전하고 있는지 체험하는 경험을 줬으면 좋겠습니다.
중국어에 대한 기초가 하나도 없었거든요. 그래서 초기에 들어왔을 때는 좀 다니기 힘들다고 얘기했는데 선생님 오셨네.
울면서 막 안 오려고, 교실 안 들어오려고 막 그랬어요.
김장 선생님이 잡아주셔가지고 애가 지금 2학기부터 열심히 다녔거든요.
<laughs>
그리고 마지막에 우수 학생으로 뽑히고 하니까 2학년은 제가 하라는 얘기 네가 선택해 하고 얘기했는데 자기가 다니고 싶다고 하면서 지금 열심히 다니고 있어요. 하루도 안 빠지고 지금 <laughs> 한 줄도 안 빠지고 열심히 나오고 있거든요. 중국어도 많이 발전했고 공연하는 거 보니까 발음도 괜찮더라고요. 처음에 1년 반 동안 다녔는데 기초 하나도 없는 상태에서 지금 많이 발전하고 학교에서도 다문화 수업이 재밌다고 중국에 대해서 원래는 하나도 몰랐었는데 여기에서 태어났거든요. 그래서 하나도 몰랐는데 지금은 중국어를 엄청 좋아해요. 영어보다도 중국어가 재밌다고 얘기하고 그렇게 하거든요. 그래서 앞으로가 더 기대가 돼요.
예, 그리고 이제 국가에서 노력도 하고 공연도 하는데, 예, 지금 오래전부터 알고 있는데, 이순 선생님이 한번, 예, 말씀 좀 들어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소개하기 전에 일단 저도 중국 사람이에요. 네. <laughs> 저는 한국에서 공부하고 음악 치료를 공부하고 이제 한국에서 일 하기가 시작하는데 마침 여기서도 그런 체험 프로그램에 있다고 들어서 그래서 선배님한테 소개받고 여기서 온 거예요. 네, 여기서 와서 애들랑 같이 중국 노래 하게 돼서 <laughs> 저도 너무 좋아요. 네, 그리고 하는 과정에서는 사실 저도 음악 치료이니까 그래서 애들이 다 일반 사람 애들지만 그래도 우리가 하는 과정에서 주의 집중력 아니면 애들 사이 사회적인 사이에서 이런 의 목표를 둬서 좀 조금 하면 어떨까 생각 중이고, 그래서 이번에 애들 연주하는 거 봤잖아요. 그래서 이거 하면서 또 애들한테 그 지시를 따라하고 그 중에서 좀 주의력을 좀 더 기울이게 하는 게 이번에 이었어요.
가장 이게 안정적으로 여기 계속 있으니까 학생들의 성장 과정을 보면서 가르칠 수 있는 장점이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현직 초등학교 있다 보니까 초등학교 애들의 지금 어떻게 뭘 원하고 그런 걸 알아갖고 잘 가르치고 있게 우리 학교의 그 보배십니다.
<laughs> 네, 이제 사실 중국어 우리 이제 주말에 한 번 와서 배운다고 해서 확 늘지는 않아요. 그런데 이제 어쨌든 조금 조금 하면서 아이들이 이제 중국어에 대해서 조금 더 관심을 가지게 되고, 사실은 어떤 이제 그 아이들하고 부모님들하고 이제 소통이 안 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이제 중국어를 못해서 소통이 안 되는 경우도 있는데, 이제 이런 과정을 통해서 확 늘지는 않겠지만 그래도 뭐 중국의 부모님들 다 중국분이시고 하니까 중국어를 조금 더 사랑할 수 있다고 <laughs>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학교에서도 우리 이제 교포들뿐만 아니라 이제 그 많은 분들이 이제 많은 자녀분들이 지금 학교, 어떤 학교는 심지어 90%, 그렇죠. 그리고 또 저희 학교 같은 경우는 7, 80%가 이제 중국 아이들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아이들은 뭐 학교에서도 공부를 하겠지만 저희 또 여기에 와서 아이들이 아까 이제 우리 가연이 <laughs> 우리 얘기한 것처럼 너무 잘하고 있어요. 가연이가 이제 정말 처음에 뭐 울면서 막 힘들다고 안 하고 했다고 이제 했었는데 이제 적응을 하다 보니까 중국어에 관심을 가지고 중국어를 좋아하니까 저도 가르치는 입장에서는 너무 기쁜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학교가 진짜 계속 오래 됐으면 좋겠어요.
어떻게 보면 조금 주말학교하고 한마음과 조금 개별적으로 이렇게 움직이는 단체인가 생각하는데 초창기부터 계속 같이 의무량으로 있었거든요. 그걸 문민 선생님도 그렇고 초창기에 했던 사람들은 다 알아요. 이제 세월이 지나서 지나가는 사람들은 잊혀지고 이렇게 나오는데, 그래서 지금 한마음협회도 장학회도 아마 교류가 잘 되면 그 부모님들, 학부모님들도 비롯해서 서로가 배우고 또 느끼고 그런 좋은 관계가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한국에서 살아가면서 중국 동포만 우리 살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한국 분들하고 중국 동포가 어울려서 살아가는데 서로의 거부 반응이 없게 하기 위해서 중국 동포라는 걸 뺐고 한마음 장학회를 그냥 쓰기로 했고, 저희 장학회에 보시면 중국 동포뿐 아니라 한국 분들이 참여율이 상당히 높아요. 그러다 보니까 또 학생들을 지원할 때도 우리가 뭐 중국 학생, 한국 학생 구분하지 말자 이렇게 생각해서 한마음 장학회를 변경했고, 또 여기 앉으신 분들한테 하나 호소드리고 싶은 얘기가 뭐냐면, 교사 선생님도 좋고 선생님도 좋고 우리 부모님들도 좋은데, 우리 장학회를 이끌어가면서 제가 혼자 이끌어가는 게 아니라 임원님들하고 회원님들이 합심이 돼야만이 이게 이끌어가는 거거든요. 그런데 저희가 장학회를 해보니까 저희들이 아직 경험이 좀 부족해요. 경험이 부족하다 보니까 여기에 선생님들 10여 년간 이 어울림 학교를 이끌어 가신 분들도 가능하면 우리 장학회 들어와서 회원으로 들어와서 우리 장학회의 가는 방향이라든지 앞으로의 계획을 같이 고민하고 같이 이끌어가고 또 부모님들도 같이 참여를 해서 어울림 학교의 장단점을 말씀해 주시면 우리도 거기에 고민을 해가지고 앞으로 어울림 학교가 30명이 아니라 300명이 될 때까지 우리 10년, 20년 우리 장학회 회원님들과 저 어울림 선생님들이 합심을 해서 이걸 키워가면 어떻겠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중국에서 오신 분들 늘 하시는 말씀이 여기 와서 우리가 차별받는다, 여기 대해서 이런 마음 많이들 가지고 있잖아요. 그럼 우리 학교 지원, 애를 지원하면서 동포 학생들만 지원하면 또 우리가 거꾸로 역차별을 하는 거 아니냐 싶어서 우리부터 이 아이들을 차별하지 말자 이래서 바뀌었어요. 우리 동포 학생들과 내국인 학생들 같이 지원해주고, 그런데 학교를 선정하는 데는 이제 동포 학생들, 다문화 학생들이 많은 학교를 선정해서 학교 이제 장학금 지원하는 것도 동포 학생들과 내국인 학생들 비례를 똑같이 해가지고 지금 진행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사실 이렇게 이제 어떤 내용으로 교류를 해야 되겠는지 정하지. 그래서 이제 부모들이니까 제일 이게 가슴에 와 오면 이제 아 이제 뭐 어떤 거 이제 해줬으면 좋겠다는 그런 마음들이, 그래서 그런 거는 없으신지.
저는 솔직히 말해가지고 학교에서도 공부하는 거지만 아이들이 솔직히 말 학교에서도 맨날 학교에서 공부하니까 저희는 학생들이 이제 체험학습을 좀 많이 했으면 좋겠어요. 주말 같은 경우에는. 근데 이거를 하면 옛날에는 이제 다 무료로 갔거든요. 근데 지금 아이도 처음에 우리 연수 다닐 때는 사람이 다 무료였어요. 학부모도 다 무료였고, 음식도 간식 다 무료였어요. 근데 지금 이제 학생들이 많다 보니까 비용도 많이 들고 하니까 이 체험학습 할 때 학부모들이 거의 못 가고 이제 추첨을 해가지고 <laughs> 운 좋은 사람 가게 돼 있거든요.
맞아요.
그래도 지금은 만약에 지원받고 싶다면 이제 학생들이 현장 학습 갈 때 학부모도 같이 따라갔으면 좋겠어요. 왜 그러냐면 자리가 부족하고
네, 자리가
그럼 그게 뭐예요? 그러니까 버스 대여랑 뭐 이런 자금 때문에
네네네네.
비용도 비싸고 하니까 애들만 보낼 때 있어요.
그런 거예요? 어, 아,
초창기에 제일 처음에 교장 선생님 있을 때부터 있었어요. 그때는 진짜 놀러 갈 때도 저희 돈 안 냈어요.
어,
돈 안 내고 지원 다 갖고 가니까 애들도 너무너무 좋아해요.
음,
학교에서 딱 묵혀 있다가 딱 풀어낸 사람처럼 막 노래가 뛰더라고요.
음, 네,
그럼 너무 좋아하고 같이 놀러 다니니까 너무 좋았어요. 선생님들도 잘해주시고 챙겨주시고 하니까
음. 지금은 그러니 학생들이 이제 딱 채워져서 많아지니까 그런 부분들이 자금이 부족해서 아, 네,
많고 규모가 커지니까 비용 예예 자금 부족해가지고 별로 그렇게 많이 안 다녔어요.
어, 그래요. 우리가 다 참여해서 예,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소망을 하면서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앞으로 네, 자주 자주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사진 한 같이.
예, 같이 우리 사진 한 장 찍고.
저기 회장님하고 교장 선생님이랑 같이.
아니, 안 드신 것 같아요.